여름이 되니 더더욱 많이 볼 수 있는 안내 방송이 있는데요. 바로 재난 시 어떻게 우리가 대피해야 되는가에 대한 재난 시 대피 요령 안내를 TV나 라디오를 켤 때마다 보게 됩니다. 여름에는 갑작스런 집중호우로 인해서 즐거웠던 휴가지에서 갑자기 불어난 물로 인해 휩쓸리기도 하고, 또 밤에 잠을 자다가 집이나 차가 물에 잠기기도 하고, 또 산이 무너져서 삶의 현장을 덮치는 등 예상치 못한 사고들이 장소를 가리지 않고 또 때를 가리지 않고 발생하는 일이 빈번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최근 수년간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이상기후가 세계 곳곳에서 이어지다 보니 역대급인 폭염과 또 계절을 가리지 않고 발생하는 태풍, 또 산불이 여러 위협들로 우리 삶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난 대피 요령이 나올 때면 저도 모르게 주의 깊게 듣고 또 집중해서 듣게 되는 요즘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 말씀들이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시는 재난 안내 방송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전혀 예상치 못한 때에 갑작스럽게 불행이나 시련이 찾아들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런 일은 예외가 아닌데요. 누구보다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선하게 살았던 분들이 환난을 겪는 것을 보게 될 때면 당사자는 물론이고 옆에서 지켜보는 이들의 마음도 같이 무너지거나 낙심하기 쉽습니다. 이런 일들을 보거나 겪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적어도 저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은 지켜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불평과 원망들이 자꾸 나오게 되고, 그 감정이 해결되지 않은 채 지속되다 보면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다가 결국은 주님을 떠나게 되는 영적인 재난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영적인 재난, 즉 위기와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가 골든타임 안에 안전히 대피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영적인 재난 대피 요령을 숙지하고 있어야 하죠. 오늘 말씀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꼭 마음에 새겨두고 우리가 살면서 위기를 만났을 때 따라야 할 대피 요령과 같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이후 자신을 온전히 다 내려놓고 아예 자신에 대한 유익을 잊어버린 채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아왔던 사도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런 헌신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을 비방하고 적대하는 세력들로부터 끊임없이 사도성을 의심받고 또 공격받기 일쑤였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사랑하는 교인들로부터 오해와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면 사도로서의 삶에 회의감이 들어서 포기하고 주저앉을 법도 한데요. 바울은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도 어떻게 낙심하지 않고 이렇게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첫째로 바울에게는 바울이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잠시 읽어드릴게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내가 믿었으므로 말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바울이 사역하는 내내 발생했던 그 크고 작은 고난을 겪으면서도 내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믿음 때문입니다 라고 지금 스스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믿음, 무엇을 믿었기에 그는 이렇게 견딜 수 있었을까요? 14절 말씀을 이번에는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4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아멘. 바울은 나에게 어떠한 환난이 와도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리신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심 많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후에는 다시 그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심으로 부활하심으로 당신을 믿는 모든 죄인들 역시 예수님처럼 동일하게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그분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 될 것을 언제나 믿었습니다. 때문에 그의 삶에 어떤 고난이 와도 내가 넘어질 수는 있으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수 있다 라고 그는 말씀을 삶으로 이 믿음 가지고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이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의 도움 없이 자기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기 때문에 인생이 괴롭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면서 평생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과 자유라는 것을 평생에 맛보지를 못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때에 환난을 당하게 되면 당연히 낙심하고 절망에 빠져서 희망을 갖기가 어렵고 이제 나는 끝이구나라고 낙심하면서 삶을 포기하기가 쉽죠.
반대로 바울은 예수님께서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이 죽음의 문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예수님이 그 죽음의 문제로부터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이 세상에선 없는 사람이 되었던 거죠. 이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미 우리 팀이 승리한 축구 경기를 재방송으로 보는 것과 같은 이런 결과인데요. 어떤 고난이 경기 중에 닥쳐온다 한들 예수님이 함께 계신 팀이 이미 승리했어 라는 것을 알고 있는 우리로서는 경기 중에 어떤 위기가 온다 한들 그것을 보면서 낙심하거나 이제 나 마음이 졸여서 저 경기를 더 볼 수가 없어 라고 시청을 포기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오히려 경기를 보면서 이렇게 힘든 고난이 있고 위기가 있었는데도 이겼단 말이야. 우리는 이겼어 하는 그 기쁨을 쌓여서 오히려 기뻐하고 심지어 우리의 이 힘든 경기들을 자랑 삼아 이야기하면서 그 경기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영원한 승리를 이미 보장받은 것을 알고 있었던 바울은 16절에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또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쇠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죽을 것 같은 문제, 또 죽을 것 같은 고난을 만났다면 그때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죽음도 능히 이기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통과 환난으로부터 우리도 능히 승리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를 살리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반드시 우리도 살리실 것이다. 반드시 우리도 주 앞에 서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도 흘러나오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리 심각한 위기나 환난을 만나더라도 예수님을 향한 이 부활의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결과, 우리 결론은 항상 동일할 것입니다. 어떤 고난을 만나든 그 모양은 다를지라도 결론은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질 것이라는 것. 주님이 주시는 그 승리를 가지고 우리는 영적으로 후퇴하기는커녕 오히려 날마다 담대해지고 영적으로 강건하여질 것이라는 것이죠. 바울이 바로 이 말씀의 증인입니다. 그는 수많은 영적인 재난을 겪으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안전히 대피했던 경험들을 풍부하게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 결과 그 믿음의 경험에 근거해서 그는 로마서 8장 37절에서 이렇게 선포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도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토록 확신에 차서 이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근거는 예수님이 앞서서 직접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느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믿고 따르는 한 살면서 환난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며 살수록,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수록 우리 삶에는 원치 않는 환난들이 뒤따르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서 예수님이 더 힘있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하지만 담대해라. 너희가 어떤 환난을 당해도 내가 다 이기었노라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무너지는 것 같은 이런 재난과 같은 일들이 우리 삶에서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럴 때는 바울이 가르쳐준 이 영적인 재난 대피 요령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여기서 벗어날 수 없어, 회복될 수 없어 라는 절망적인 생각들이 정말 폭풍처럼 나에게 밀려들 때 우리는 그때 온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분께로만 피해야 합니다. 그분의 날개 아래서 엎드려 기도하며 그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십시오. 이 고난은 오늘의 말씀처럼 잠시, 잠시만 나를 지나갈 뿐이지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나에게 영원히 머무를 수는 없는 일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승리를 주시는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 새 힘을 얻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날을 그렇게 기쁘게 살아내고 이 영적인 재난을 안전히 피해갈 수 있는 우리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